예, 어, 이천십칠 년 시월 강사시험 이제 마쳤는데요. 에, 보면서 또 뭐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또 느낀 게, 우리가 항상 이제 원장님께서 강조하시지만 맞춤 강의를 이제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맞춤 강의는 뭐 여러 가지 뭐 표현으로 나타낼 수 있겠지만은 역시 이제 학생이 공감할 수 있는 것이 아니겠는가. 그러니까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 학생이 공감해서 이렇게 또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시험에서 또 적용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나. 그 풀이를 적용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결국 이제 점수로 연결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것이 어떤 궁극적인 목적이 아닐까라는 이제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항상 그런 점들이 항상 학생 입장에서 이렇게 내가 하는 설명이 내가 지금 가르치고 있는 학생들한테 어떻게 느껴질 것이고 어떻게 공감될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강의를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먼저 어, 첫 번째로 어, 정성진 팀장님께서 그 하셨던 이 번 문제였죠. 어, 어, 작년도 강서고등학교 이 학년 확률과 통계 기출문제였었는데요. 그래서 어, 저 문제를 그 강의실에서 이렇게 한번 학생들 수업 준비하면서 풀, 풀어보지 않고서 이 자리에 나오게 되면 상당히 당황할 수 있는, 그러니까 만만치 않은 그런 난이도의 문제인데요. 물론 저 문제가 뭐, 어, 시중에 뭐 있는 그런 문제도 아니고, 어, 강서고등학교가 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어, 듣도 보도 못한 문제를 출제를 하고 있죠, 이렇게. 그래서 음, 학생들이 이제 확통 점수가 굉장히 낮게 나오고 있거든요, 평균이. 그래서 어, 근데 선생님께서 아마 어, 풀어 보시긴 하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조금은 그 정확하게 분석은 못 하셨던 것 같아요. 그 마지막 부분에서. 그래서 어, 조금 정확하게 이렇게 분석하셨으면, 기출문제에 대한 분석을 좀 정확히 하셨으면 하는 그런 약간의 아쉬움이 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김경미 선생님, 에, 이 번 문제, 중삼 문제에서 어, 저 문제는 이제 어, 중학교 삼 학년 교재 중에서 이제 난이도가 높은 문제집에서 이제 다루고 있는 문제인데, 그 거기 있는데, 뭐 최고 득점, 최상위 뭐 이런 수준의 이제 문제가 되겠는데, 어, 그래서 평상시에 그 입체도형에 대한 좀, 어, 깊이 있는 연구가 좀 있으셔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실제로, 어, 저런 문제들은 우리 학원생들도 그 뭐 문풀실이라든가 강의실에서 선생님, 선생님께 질문을 드리는 이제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다음에 예, 김수현 선생님, 어, 그 일 번 문제, 어, 이 문제는 그 센수학 교재 있죠. 그래서, 어, 선생님이 그 가지고 가시는 센수학이란 교재에, 어, 사실은 이제 C 타입에, C 타입에 있는 문제에서 제가 좀 바꿨어요. 저기가 원래 맨 마지막에 스물다섯 번째 줄까지인데 이제 혹시 다 쓰실까봐 제가 <laughs> 삼십오 번째로 바꿨는데 또 쓰시려고 했고 제가 약간 좀 더 높일까 하는 좀 약간 후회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하여간에 그 저 문제 같은 경우도 상당히 헷갈리거든요. 상당히 헷갈려요. 저게 그 안 풀어보면은 학생이 질문했을 때 저게 막 굉장히 헷갈려요. 그래서 선생님 자체가 헷갈리기 때문에 설명이 제대로 나올 수가 없, 없거든. 그래서 없기 때문에, 어, 좀 교재 연구를 좀 꼼꼼하게 좀 하시고, 어, 물론 뭐 수업 중에 뭐 B타입까지만 나는 한다 뭐 그렇게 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학생들은 그, 그렇지가 않거든요. 수업 중에 B타입까지 하지만 학생들은 집에서 C타입을 풀어보는 애들이 있어요. 그 중에 분명히 한두 명 있어요. 그럼 그 애들이 풀어보고 질문을 한다는 얘기죠. 강의실에서. 그랬을 때 막히면 안 되기 때문에 C, 선생님은 B타입까지 강의를 하시더라도 C타입까지 반드시 교재 연구를 하셔야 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양상준 선생님. 네, 이 번 문제였죠. 이 번 문제가, 어, 미적분 원 문제인데, 어, 학생들이 미적분 원에서 그 정적분과 급수에 대해서 굉장히 개념이 흔들려요. 그래서 그 어려워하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학생들이 저것 때문에 미치겠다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예, 그런데 보통 보면은 뭐 그 한 가지 정도로 그냥 밀어붙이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특히 미적분 원 같은 경우는, 미적분 투 같은 경우는 뭐 워낙에 다양한 그런 풀이법이 있기 때문에 뭐 치환적분도 배우고 하기 때문에, 그런데 미적분 원은 그 한 가지 개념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어, 어찌 보면 우리가 미적분 원이라는 것이 미적분 투보다 쉽지 않느냐지만 결코 그렇지 않거든요. 마치 우리가 초등학생이 수학 질문했을 때 여러분들 그 혹시 뭐 점프 왕수학인가라는 문제를 다뤄보신지 모르겠는데, 그 문제 보면은 거기는 공식을 안 써요. 공식 안 써요. 전부 다 그냥 사고력으로 가요. 이렇게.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워요. 이거 설명하기가. 초등학생한테. 그러니까 공식 쓰면 얘가 그게 뭐냐 그래요. 물어봐요. 그게 뭐냐고. 그래서 뭐, 뭐 소금물 농도가 소금물 분의 소금 곱하기 백이잖아 그러면 그거는 몰라요. 그거를 갖다가 초등학생들이. 그럼 그걸 다 기억, 또 원론적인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가야 되기 때문에 설명이 굉장히 어려워지거든요. 특히 마치 그런 것처럼 어, 문과 학생들이 미적분 원범위 안에서 저거를 해, 설명하려면 더 어렵다는 것이죠. 오히려 이과 애들한테는 설명하기 굉장히 편해요, 저거 자체가. 근데 문과는 힘들고, 그래서, 그래서 선생님들이 되게 저거를 갖다가 이제 어떻게 설명하시고 계시는지 그 강의실에서 굉장히 궁금해가지고 한번 출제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저것은 그야말로 공식보다도 기본적인 개념, 정확한 기본적인 개념이 있어야지 흔들리지 않고 이렇게 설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 이규석 선생님, 예, 일 번, 이 번 예, 모두 어, 하셨는데, 일 번도 그때 지적했듯이 어, 좀 복잡하죠. 이제 뭐 평상시에 나오는 어떤 그런 학교에서 출제되는 문제보다는 이제 강사평가니까 조금 이제 난이도가 있는 부분인데, 음, 그때 지적했듯이 이렇게 어떤 공간에서의 거리라고 하는 것이 어, 이렇게 어떤 직육면체의 대각선의 길이로서 이렇게 표현해 준다는 것을 이렇게 개념 설명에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설명했으면 굉장히 더 간결한 풀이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좀 아쉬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같은 경우는, 음, 이 문제는 이제, 어, 이제 수투를 선생님께서 이제 강의를 이제 앞으로 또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뭐 수투를 강의를 하신다기보다 앞으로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의 어떤 그런 강의를 보여주실지 궁금해서 한번 내봤는데, 예, 그래서 그렇다고 저 문제가 뭐 굉장히 뭐 저 생각에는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니라고 봐요. 이렇게 어, 그러니까 그 상용로그의 소수 부분이 같을 때 빼면 정수가 된다는 것만 알면은 그 다음부터는 약간의 이제 나머지 정리 파트 부분에서 정수 부분에서 이제 마무리를 하면 되는데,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수투 강의 앞으로 주-, 어, 준비하시면서 조금 깊이 있게 이렇게 사-, 수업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효준 선생님, 어, 이 번 문제였었죠. 그 고등학교 일 학년 어, 수투 문제. 아, 저 문제는 이제 이번에 그 요 이천십칠 년도 이 학기 중간고사 강서고등학교에서 예, 출제되었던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다만 이제 제가, 어, 강서고등학교에서 출제된 문제는 저 첫 줄만 주고 그다음에 두 번째 줄에서 이제 F 값들을 구하는 문제였는데, 아, 그거 너무, 너무 이제 강사평가에서 너무 쉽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문제를 두 번째 줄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최소값을 구해서 산술평균, 기하평균에서의 어떤 그런 등호 성립하는 부분까지를, 어, 잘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궁금해서 한번 이렇게 변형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아마 그 선생님께서 이렇게 제가 그 아마 강서고등학교 기출문제 풀어보셨던 것 같아요. 왜냐면 처음에 도입 부분에서는 이제 상당히 잘 이렇게 진행이 되셨다가 마지막에 최소값 부분에서 조금 이제 예, 매끄럽지 못했는데요. 그래서, 어, 풀어보셨는 것 같은데, 어, 아마 조금 뒷심이 좀 부족하지 않나 해서 산술기하 평균에 대해서 이렇게 예, 좀 더 깊이 있는 연구를 해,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다음에 장원홍 선생님.
네, 일 번 문제. 어, 저 문제는 이제 이비에스 수능 완성 교재에 나오는 그, 어, 거기 특히 그 실전편에 나오는 모의고사 문제였는데, 어, 저 문제가 이제 삼십 번이었어요. 근데 삼십 번 치고는 이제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어쨌거나 뭐, 그 고삼을 어떻게 그 저기 나영을 맡고 계시기 때문에 어떻게 실전편 문제까지 풀어보셨는지, 삼십 번까지 풀어보셨는지 좀 궁금해서 한번 내봤, 내봤는데, 에, 주-, 수업 준비를 뭐, 어, 잘 하셨던 거 같습니다. 다만 좀 자신감 있게 이렇게 강의하셨으면 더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준규 선생님, 어, 이번에 처음 강사평가를 하셨는데, 어, 이 번 문제였는데요. 그, 아마 이제 이 자리에 뭐 서게 되면 뭐 굉장히 뭐 긴장이 많이 되고 뭐 머릿속도 하얘지고 이렇게 아는 것도 생각이 안 나고 좀 이제 그렇게 해서 좀 긴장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처음 하시다 보니까. 그래서, 음, 조금 이제 저 문제가 이제 고삼 기출문제였었죠. 고삼 기출문제였었는데, 어, 아마 저기 학원에서 이제 길벗 아카데미 이제 우리 학원에서 지금 학생들 질문을 제가 이제 바-, 받고 계신데 아마 이 학년 정도까지만 받고 계신 건지는 제가 정확히 현재 잘 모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고삼까지는 아닌 것 같고 이 학년까지 정도 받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고삼 문제가, 근데 저 문제가 저기 약간 수능 기출 파트게 되면 아마 평상시에 한번 이렇게 그 수능 문제도 한번 풀어보셨지 않았을까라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서 한번 내봤는데 조금 더 이렇게 깊이 있게 좀 이렇게 교재 연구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주정미 선생님. 예. 자, 이 번 문제였었죠. 예. 예, 이 문제는 이제 그, 어, 그렇게 이제 선생님 지적하셨다시피 뭐 많은 학교에서 이게 출제되는 그런 이제 최단 기출 문제는 아니고요. 이제 약간 난이도가 있는 이제 그런 문제, 학생들이 좀, 어, 약하게 좀 힘들게 힘들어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 그런, 어, 차분하게 잘 설명하셨고 또 마지막에 출제 빈도, 경향, 난이도 모두 좋았습니다. 그 다음에 차영환 선생님, 어, 이 번 문제. 예, 문제가 이제 이렇게 그, 그러니까 회전이 돼가지고서 설명하기가 상당히 이제 까다로운 부분이 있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이제 많은, 어, 풀이 설명해 주셨는데, 어, 회전을 했기 때문에 약간 원을 갖다가 이용해서 원을 그려서 이렇게, 그리고 아까 그 원장님께서도 그 지적을 하셨는데 저런 도형을 그릴 때는 어, 어차피 또 원을 쓰면 좋기 때문에 원을 그린 다음에 이렇게 원을 그려서 점을 잡은 다음에 그리면은 굉장히 그 매끄럽게 굉장히 보기 좋게 그려지기 때문에 항상 그 판서를 하실 때 그냥 저 그림 보고 그대로 베끼기보다는 연구를 하셔야 돼요. 판서도 연구를 하셔야지만이 예, 그 그림이 이제 좋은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예.
그렇게 해서 이제 하셨는데, 그래서 원을 그렸다면 이제 뭐 어떤 중심각과 원주각 간의 관계를 이용해서 조금 더 간단하게 설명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있고, 또 설명하시다가 빠뜨린 부분이 있으셨는데, 예, 그런 부분은 이제 조금 아마 긴장이 돼서 그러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는 더 그렇지 않도록 바라, 바라겠고요. 그다음에 최민구 선생님, 어, 역시 이번에 그 처음 하셨는데, 예, 어, 예, 이 번 문제였었죠. 미적분. 저 문제가 이제 그, 어, 올해 그 고삼 그 기출문제, 모의고사 기출문제 이십일 번 문제였었는데요. 그래서, 어, 뭐 거의 뭐 저런 문제는 그 수능 시험에도 거의 나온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어, 특히 그 삼각, 직각삼각형에서 여러 가지 빗변과 밑변과 그 높이에 관련된 그것을 사인, 코사인, 탄젠트 또는 코시컨트, 코시, 코탄젠트, 시컨트로 표현하는 그러한 어떤 그 이제 문제는 항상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거의 뭐 빈출 문제라고 보면 되는데, 다만 이제 도형이 어떻게 주어졌느냐에 따라서 이제 난이도가 이게 좀 쉬워지기도 하고 또 어려워지기도 하는데, 어, 조금 복잡하게 이렇게 접근하신 것이 조금 아쉬웠고요. 그리고 또 항상 학생 입장에서 이렇게, 어, 내가 하는 설명을 과연 이 아이들이 알아듣고 또 따라할 수 있겠는지 그런 생각을 한번 하, 하시면서 예, 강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승호 선생님. 네, 어, 일 번 문제 역시 요 문제는 이제 올해 그 이비에스 수능 완성에 이십일 번에 출제되었던 문제를 제가 조금 변형을 한 문제인데요. 그래서, 어, 굉장히 이제 문제에서 그 요구하는 바를 이렇게 그 해독하는 것이 좀 되게 어려운 문제였었거든요. 그래서 고삼 학생들이 뭐 그 나영하는 그 문과 학생들이 이 문제를 안 질문하는 학생이 없을 정도로 다 질문하는 문제였었거든요. 예, 그래서 어, 근데 이제 선생님께서 아주 잘 이렇게 문제를 잘 해석하시고 설명도 아주 쉽게 이렇게 잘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같은 경우, 어, 역시 마찬가지로, 어, 이비에스 수능 완성의 이거 삼십 번 문제였었죠. 실전 모의고사 삼십 번 문제였었는데, 음, 아, 이십구 번 문제였었죠. 이십구 번 문제였었는데, 음, 이거 설명하기도 어렵고 좀 까다로운 문제였었는데, 아마 평상시에 이렇게 수업 준비를 굉장히 열심히 하셨던 것이 좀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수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